새벽 다섯 시?
이야,
이렇게 일찍 일어나시는 거예요?
매일 그러죠.
어, 못 살아. 전 고등학교 때도 다섯 시에 못 일어났어요.
어, 깜짝이야.
어머, 아무도 없는데 누가, 누가 티비 켰어요?
군사정권의 국가행정위원회 소속 위원 네 명과 일곱
여름 맞이 무슨 저기 저 납량특집입니까?
아, 제가 매일 아침에 티비가 다섯 시에 켜지도록 설정을 해놓은 거예요.
자동으로.
네.
그럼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럼 삼십 년 넘게 매일 아침 생방이니까 새벽 다섯 시면 꼭 일어나거든요.
와, 삼십 년 넘게.
그럼 밤에는 몇 시에 주무세요?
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예?
네 시간.
수험생들 그 패턴 아닙니까?
사당 오락 뭐 그거 아니야?
좀 피곤해지실 것 같은데.
그쵸? 삼십오 년째 익숙해지다 보니까 몸이 적응을 해서 뭐 음. 괜찮아요.
낮잠 시간 따로 없고 내 안 자고.
안 자고요.
야.
어제는 추모제가 열려 오월 영령들을 위로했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나오시.
나오신다.
어, 드디어 불이 켜졌습니다.
불이 켜졌어요.
어, 나오십니다.
네.
아, 드디어 나오셨다.
나오신 거군요.
이제 불 켜고.
어.
보통 스케줄이 있으면은 뉴스는 틀어놓고 돌아다니거든요. 너무 여유롭게 그냥 앉아 계시네요.
라디오 진행을 하려면 밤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나 새로 나온 뉴스를 알아야 돼서 아침에 꼭 제일 먼저 이제 빼놓지 않고 챙겨봐요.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오월임을
아, 근데 지금 뉴스를 보면서 누군가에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글자체가 좀 크네요.
글자 나도 봤어. 네.
저랑 삼십 년 넘게 한 작가인데 아이템 뭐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의견을 보내면 우리 작가는 이제 그걸 참고해서 또 원고를 쓰는 거죠.
우와.
그걸 직접 선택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저도 선택하고 이제 작가도 선택하고.
서로 골라서.
서로 골라서.
저런 자세 진짜 그 시그널입니다. 왜냐하니까 방송이든 가정이든 직장이든요. 같이 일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서로가 존중하고 함께 만들어 가야 네. 그게 녹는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오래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쿵짝이 맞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오. 아니 뭐 드시지도 않고 물 한잔 하시고 운동하시는 거예요?
스쿼트 조금만 하고
저러시면 쓰러지세요.
저 시간에 사실 비몽사몽한 시간이거든요. 아침에 저 정도 일어나면. 근데 뉴스 보면서 스쿼트까지.
열다섯 개요. 아, 아 끝난 겁니까? 아, 아주 당황스럽네요. 예.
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아, 시간이?
네, 그냥 몸 풀기 정도.
아, 예, 예, 예.
네.
일종의 스트레칭 개념으로.
아, 그리고 점심, 저녁 때 또 하니까.
예. 아.
다 열다섯 개씩 아침, 점심, 저녁.
아, 보통 삼 세트를 한 번에 하는데 이제 그걸 하루에 나눠서.
한 번에
아침, 점심, 저녁 약 먹듯이.
예, 예, 예.
약 먹듯이.
약 먹듯이.
간단하게라도 어깨를 풀어야지. 거북목 때문에.
저거는 뒤로 배영하는 그 수영하는 자세인데 귀여우시네요. 예?
어깨 푸는 거 오십 개 오고 그러잖아요.
이것도 그럼 열다섯 번.
아니, 다섯 개.
다섯 개요? 그럼 점심 때 다섯 번 하세요.
점심에 또 다섯 번, 저녁에 다섯 번.
저녁에 다섯 번. 하루에 열다섯 번.
예.
모든 운동이 주로 치고 빠지기.
약 먹듯이.
오, 어, 근력 운동.
다리 올리기도. 오.
뱃살 빼는 운동.
와, 코어 파워가 되게 좋으시네. 저게 보기보다 힘들거든요.
아, 칭찬해주니까 기분 좋네요.
아, 이제 밥 먹어야겠다. 배고프네, 이제.
아침도 거르지 않아요.
음, 그럼요. 드셔야죠.
그렇죠. 먹어야죠, 먹어야죠.
그릇이 많아요.
많아요.
제대로 아침을 챙겨 드시나 봐요.
네. 정말 하루도 안 빼놓고 저렇게 꼭 먹어요.
이야. 계란, 고구마.
우와.
오.
삶은 계란, 고구마.
견과류, 과일.
과일, 그다음에 두유, 녹즙.
와. 사랑스럽네요. 정말 제 영혼의 단짝을 오늘 이제 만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종류만 많으면 저렇게 좋아합니다.
아니, 아침 메뉴가 열 가지가 넘잖아요.
열한 가지.
와, 퍼펙트한 뷔페 식단. 존경합니다.
야, 진짜 만수르 안 부러운 식탁이다. 예?
아휴, 먹을 거 많다, 진짜. 블루베리를 섞고요. 그리고 또 견과류를 넣습니다.
여자 아이돌 후배들이 보통 뭐 식단이 어떻게 돼요? 이러면 나오는 게 보통 저렇게 그 뭐 고구마, 예, 예, 뭐 과일 조금,
그쵸. 고구마. 달걀.
그렇지.
요거트라든가 젊은 식단 느낌이 좀 나지 않습니까?
음, 신선해.
잘 드신다, 아침인데.
고구마.
와. 야, 저 밤 호박 고구마인가 보네요.
맞아요.
저 달달하니 저기.
밤고구마.
네.
아니, 고구마 어떻게 스쳐 지나가듯 보여주는데 그 종류를 맞히지?
계란도 먹어봅시다.
어, 달걀 좋죠.
계란 누가 삶았어?
아, 제가, 내가요. 제가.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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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인데요?
아유.
왜요?
계란이 반 넘게 날라갔잖아요.
아니, 껍질을 까시는 거예요? 흰자를 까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계란 삶은 누구야?
아, 왜 이렇게 안 까져요?
식초나 소금을 좀 넣고요.
아.
끓일 때 다 삶아지자마자 찬물에 바로 들어주면 이제 공간이 살짝 생기면서
그래. 그렇지.
아침마다 안 까지니까.
아.
아니, 근데 삼십오 년을 저렇게 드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럼 계란을 하루에 한 개만 드시는 거예요.
아니, 한 개도 안 드시는 거야, 봐봐.
요리는 정말 소질이 없어서.
요리라고요, 저게. 아, 충격적인데요.
야, 지금 반반이야, 반반.
이게 성공한 미국 씨이오 느낌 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건강식 딱 몸매 관리식으로 딱 먹고 newspaper를 딱 읽으면서 여유롭게 딱 어, 세상 흐름을 보는.
어리신 분이세요.
근데 우리 언니 목말랐네. 엄청 뭘 저렇게 드링킹 하시는 거예요?
저 녹즙이에요, 녹즙.
녹즙.
네. 아침에 소화 잘 되게 물이랑 케일 주스, 두유. 이게 주로 액체류를 먹어요.
이게 사람이 자기 생활 기준으로 참 생각이 간다고 저는 숙취해소제인 줄 알고.
초록색 보고요.
비슷하네요.
보통은 아침에 두유면 두유, 녹즙이면 녹즙, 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먹잖아요.
그렇죠.
근데 세 가지를 다 그냥 몰아가지고.
왠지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체력이 받쳐줘야 되니까 아프면 음.
어.
큰일 나니까 아, 몸에 좋다는 거 다 그냥 먹어요.
어. 그러니까 약간 욕심쟁이 느낌.
아, 예. 체력이 곧 마우스 파워예요, 진짜.
아니 신승환 씨도 먹는 게 많았어가지고 그 줄만 했는데 왜 그러죠?
그러니까요.
아, 제가 진짜 마음이 흔들렸는데 굿이 될 뻔했는데
네.
네.
배들 드리는 게 저도 조금 유감스럽습니다. 근데 일단 식단이 다 좋아요.
네.
네.
다 좋은데 주로 액체류로 드시고 계시잖아요.
아하.
네.
그럼 저러면 이게 배가 부르다기보다 물배가 찹니다.
아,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소변이 나가고 나면 끝이에요. 허기가 져요. 눈물을 머금고 배들을 네, 드렸습니다.
썬루시언 선생님도 방금방금 이렇게 웃고 계신데 예, good이네요.
예. 아주 good입니다.
음. 아주 good.
첫 번째 새벽 다섯 시에 시작되는 우리 이숙영님의 모닝 루틴 정말로 하고 싶고 존경하고요. 네. 그다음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미지근한 드시면서 혈액을 순환을 도와주고 또 뉴스를 보시면서 이 뇌를 깨우더라고요. 생각을. 그다음 운동을 하시면서 몸을 또 깨우고 그다음 진짜 건강한 음식 드시면서 영양을 채우면서 퍼펙트한 모닝 루틴이기 때문에 good 시그널을 드렸는데요. 특히 지금 드신 식단의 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는데 비타민, 칼슘, 칼륨, 단백질이 균형돼 있고요. 알카리성 식품이 풍부하고 생으로 드시는 음식이 많아서 효소가 풍부한 음식을 드셔야 건강하신데 그 그대로 하고 계시고 모든 분들에게 권장하고 싶은 음식 식단인데 여기에 또 한 가지 좀 빠진 게 있는데 마지막에 따뜻한 차를 녹차로 한 잔 드시면서 마무리를 탁 하시면 진짜로 퍼펙트한 모닝 루틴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드디어 해가 떴습니다. 해가 떴어요.
아, 출근하신다. 드디어 간다.
정부는 관평원이 이전 대상이 아니란 것도 예산 지원을 해줬 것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 직접 운전을 하진 않으시고.
왜냐하면 아침 생방인데 만일에 사고가 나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아침에는 대리운전을 부탁을 해요.
그래요?
네.
현명하신 거예요.
큰일 나니까.
네.
무슨 사고 나거나 고장 나면.
본인 운전하면 안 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왔다.
아, 이제 여섯 시 사십오 분이에요. 이제 여섯 시 사십오 분. 이야.
이제 이미 이제 스튜디오에 들어갔죠.
오십구 분, 오십칠 초, 팔 초, 구 초.
네, 네, 네.
야.
아, 저 음악. 예.
안녕하세요. 이숙영의 러브에프엠 디제이 이숙영입니다. 와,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좋네요. 오늘도 숙제가 아닌 축제 같은 하루를 즐겨보세요.
숙제 같은 오늘을 축제같이 만들어요. 요 멘트를 누가 처음 딱 생각해내신 거예요?
네. 제가 만들었죠. 네. 어머니가 의사셨는데 칠십 대 초반에 췌장암으로 쓰러지셨는데 유언도 못 남기고 두 달 만에 운명하셨어요.
아.
그러니까 너무 세상이 허무하고 음. 라틴어 중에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라. 음. 그러면 정말 아모르 파티처럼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죽음을 기억하니까 오히려 역설적으로 하루하루가 축제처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죽음으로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 아버지가 지금 구십사 세예요. 치매 증상이 있으세요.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들려서 건강이 어떤지 살펴보곤 해요.
아.
아버지! 아버지 좋아하는 피자 사왔어, 피자. 고구마 무스 피자를 좋아하세요.
아, 피자를 좋아하시는구나. 네.
애기처럼 웃으신다.
조금만 드셔야 돼요. 아, 근데 아버지 나 안 보고 싶었어? 어? 보고 싶어서 안 보고 싶었어, 아버지?
아유, 아버지 앞에서 밝다.
그러니까.
네?
나 보고 싶지? <laughs> 아버지 최고! <laughs> 옛날처럼 아버지랑 춤추고 그러면 좋은데. 아버지가 구십까지만 해도 춤추는 거 좋아하시고 굉장히 젊으셨거든요. 근데 정말 한 이 년 사이에 이렇게 되시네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아?
생각이 나.
음, 생각나신다.
가끔 생각이 나. <laughs> 여기 앨범 있네, 아버지? 앨범. <laughs> 옛날 거. 그러니까 옛날 얘기를 하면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기억이 나시니까.
몇 살 때예요? 이거? 네. 아버지가 몇 살 때예요?
네.
이거 엄마 아버지 결혼식이다. <laughs> 그치? 결혼식.
너냐?
네, 나, 나.
정수이고.
이게 저 제, 제 그 꼬마 때.
우와. 우와, 우와.
아우, 아버지 정말 미남이셨네요.
멋쟁이시다. 아유, 옛날에 어릴 때는 아버지가 왜 애들 입에 뭐 묻으면 엄마나 이렇게 닦아주고 그러셨을 텐데 이제 연세가 드시고 편찮으시니까 딸이 반대로 저렇게 닦아줘.
네.
아, 저의 마음이 좀 어, 어떠시, 어떠세요, 저러니까?
그냥 저렇게만이라도 좀 오래오래 이렇게 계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나이 드신 분들은 잘 모르잖아요, 또.
맞아.
네. 엄마가 떠나시고 나서 엄청 후회했어요. 그래갖고 아버지한테 해드릴 수 있는 거 다 해드리고 싶고 그때 어머니도 아 그때 좀 맛있는 거 좀 더 사드리고 여행도 좀 모시고 할 거게 엄청 후회가 돼요.
맞아요.
네, 평생 엄마는 이제 고생만 하다 가서 안타깝죠.
부모님 살아생전에 정말 잘해드려야 돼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후회 남아요. 맞아.
네. 아버지 엄청 미남이다.
너무 보기 좋다.
졸업, 졸업까지 했네.
이거는 나무 오래된 거죠?
아, 이 집, 집 짓 때부터 심은 거예요.
다 기억하시네요.
다 기억하세요. 본인이 다 심은 거니까.
야, 저건 진짜 일반 산에 가야 볼 수 있는 나무인데요.
하늘에 닿겠다 진짜.
예.
여기 이 나무도 오래됐어요?
사십 년.
사십 년? 어, 이 나무가 사십 년 됐어요?
다 그, 어, 어렸을 때 심은, 심은.
이야.
아, 어렸을 때.
손길이 가 있는 그런 곳.
숲이네. 공원 같아요, 공원.
아버지 몇 살까지 살고 싶으세요?
지금 팔십, 팔십.
아니야, 아버지 팔십. 본인 나이 지금 팔십이라고.
어, 그러니까
아버지 구십사 세야.
맨날 나이가 바뀌어요.
팔십,
백 세까지 살.
백 세까지. 아버지 백 세까지 살아야 돼요? 너 백 세 넘어까지?
응? 이십 년.
앞으로 이십 년? 앞으로 이십 년이면 아버지가 백십사 세야.
이십 년,
근데 백이십 세 세상이에요.
백십사 세.
맞아요. 예.
그럼 앞으로 이십 년 더 살았어요. 어?
아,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년.
이십 년 앞으로 파이팅.
아.